자, 6월 모의평가 물리학 2 문제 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쭉 읽어보면 시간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거리에 대한 정보가 나오면 일 에너지 정리를 쓰면 되는데 시간이기 때문에 충격량 효과를 쓰든지 아니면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쓰든지 그렇게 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조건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QR 구간에서 물체 작용한 힘의 크기는 올라갈 때가 내려올 때가 4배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힘을 한번 표시해 봐야 되는데 이 물체가 운동할 때 결국 아랫방향으로의 중력과, 그죠? 윗방향 수직항력은 이제 B변 방향으로 운동하는데 관여를 안 하니까 놔두고, 그럼 얘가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를 한번 그림 그려볼까요? 이 마찰이 없으면 이제 결국 mg sin 세타의 힘만 받게 되고, 근데 이제 올라갈 때가 문제인데, 자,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 힘은 어떻게 되냐면 중력과 올라가니까 아랫방향으로 운동 마찰력이 이렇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이때는 중력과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운동 마찰력이 이렇게 작용하게 되겠죠. 따라서 운동 방정식들을 쭉 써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구간을 한번 정해 봅시다. 자, P에서 Q로 갈 때 인마의 합력은 아랫방향으로 mg sin 세타. 그죠? B변 아랫방향입니다. 그죠? 자, Q에서 R로 갈 때 이게 작용하는 합력은 B면 아랫방향으로 mg sin 세타 플러스 운동 마찰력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R에서 다시 P로 내려올 때 이때 합력 자체도 B면 아랫방향이 더 크고 마이너스 운동 마찰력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다시 Q에서 다시 P로 돌아올 때 합력은 다시 mg sin 세타입니다. 자, 이 모든 힘의 방향은, 이 합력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의 조건이 올라갈 때가 내려올 때 4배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이 둘 사이에 조건이 나와 있죠. 따라서 한번 써봅시다. Mg sin 세타 플러스 FK가 4배다.
mg sin 세타 마이너스 fk. 자, 이 식을 풀어주면 fk가 어떻게 됩니까? 자, 5분의 맞죠? 4, 3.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이것이 5분의 3mg 사인 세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우린 여기서 어차피 얘 질량을 나누면, 그 질량을 나누면 가속도비가 되니까 한번 쭉 써보면 이거는 5분의 3을 집어넣고 여기 5분의 3 mg 사인 세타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5분의 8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 R분의 이거는 5분의 3을 집어넣으면 5분의 8mg, 이거는 5분의 2mg, 이거는 1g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가속도의 비를 한번 쭉 써봅시다. 가속도의 비가 PQ 대 QR 대 RQ 대 그 다음에 Q에서 다시 P로 갈 때 1대 5분의 8대 5분의 2대 1이니까 이거를 간단한 정수비로 쓰면 5대 8대 2대 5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등을 물어보니까 이제 VT 그래프를 그리면 문제를 좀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VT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T, V. 자, 초기 속도가 13이었죠. 그죠? 13 위로 가는 거 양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초기 속도가 13. 그 다음에 가속도가 5의 비율로 이렇게 있으니까 속력이 줄어들죠. 그 다음에 이제 Q에서 이게 이제 요 지점이 P고 요 지점이 Q에 도달했습니다. Q에 도달하니까 이제 더 빨리 감속을 하게 되죠. 더 빨리 감속하게 되니까 이게 급해집니다. 이렇게 급해지고. 신기하네요. 자, 이게 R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V가 turning point, 최고점에서 이제 turning point가 돼서 다시 아래로 가속하는데 이번에는 기울기가 2가 되죠. 더 완만합니다. 완만하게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이게 다시 Q를 지나는 순간 다시 가속도가 5가 되니까 다 모두 아랫방향이죠. 이렇게 처음과 같은 기울기로 이렇게 작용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나중에 다시 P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Q, 이게 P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주어진 정보는 기울기는 이게 5대 8대 2대 다시 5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문제 주어진 정보들을 한번 보면, 자, 그래프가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1초 걸렸다 그랬고, 그다음 Q, 그죠? 그 다음에 P에서 다시 P로 도달하는데 3초가 걸렸다. 즉 여기서 여기까지가 3초가 걸렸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여기서 여기까지에 올라갈 때 거리, P에서 R까지 올라갈 때 거리하고 그 다음에 P에서 Q까지 내려올 때 거리는 같죠. 그래서 각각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니까 S는 2분의 1 AT 제곱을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의 면적이 지금 똑같죠. 이건 동일하다. 2분의 1은 상수다. 가속도의 비가 크기 비가 8대 2죠. A의 비가 8대 2다. 그러면 이 같아야 되니까 시간은 왜 해야 되겠습니까? 시간의 비는 같으려면 4대 1이니까 제곱해야 되니까 1대 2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럼 4대 1, 1대 2 제곱하면 1대 4니까 곱하면 에서 같겠죠. 따라서 요 시간의 비가 바로 1대 2라는 소리고, 이것이 3초니까 3을 1대 2로 나누면 이것이 1초, 이것이 2초라는 정보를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요 값을 한번 봅시다. 요 속력의 비. 자, 이게 지금 그림 좀 <laughs> 이상한데, 자, 이거 잘 설명해 봅시다. 자, 이 보면 기울기가 5대 8입니다. 그죠? 5대 8인데 이 x의 이 시간이 지금 그래프 좀 잘못 그렸지만 시간이 지금 똑같죠? 시간이 똑같기 때문에 가속도가 이것뿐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시간은 똑같고, 그러니까 요거 변화비가 가속도비가 되는데 이게 5대 8이다. 즉 이것이 5대 기울기가 5대 8이라는 소리는 같은 시간에 대해서 요 높이가 5대 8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느냐? 여기가 5대 8, 13, 다음 13 딱 좋죠. 따라서 이게 8, 속력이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8, 5 되죠. 그죠? 그래서 Q일 때 올라갈 때 속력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것도 알 수 있습니다. 봅시다. 요 가속도의 비가 나왔으니까 요 내려갈 때 이제 방향 내려가니까 음수로 이제 표현될 것이고, 좀 별로 안 이쁘네요. 다시 좀 지우고 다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울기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울기가 4대 1이죠. 4대 다시 기울기가 4대 1이니까 요것 분어 요것 분어, 그냥 씁시다. 헷갈리게 하지 말고 씁시다. 한번 써봅시다. 그러니까 요 부분의 기울기하고 요 부분의 기울기를 절대값만 식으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1분어 1분어 8 1분어 8대 2초분어 그 다음에 VQ라고 할까요? VQ prime이라고 할까요? 나중 온 거니까 이것이 4대 1이다. 따라서 이거를 풀어주면 VQ prime은 절대값이 이 VQ8 4죠. 그죠? 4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의 속력이 여기에 4가 됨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요 지점의 속력도 알 수 있겠죠. 근데 이 시간이 없네요. 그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가속도의 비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텐데, 그래서 이거는 바로 가속도의 비로는 못 구하죠. 자, 문제를 한 다 보기를 한번 봅시다. 자, 경사 물체가 P에서 R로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은 P에서 R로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은 1초다. 위에서 그래프에서 이야기했죠. 1초 맞습니다. 자, 경사면 내려올 때 P에서의 속력은 11이다. 아, 이건 알아야 되네요. 자, 이걸 이제 구하라 이 문제네요. 그죠? 요거를 VP prime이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자, Q에서 R을 거쳐 다시 Q에서 도달한 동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24줄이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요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 요 구간 동안에 이 역학적 에너지가 마찰에 의해서 감소가 일어납니다. 그죠? 맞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요 아래쪽에서 역학적 에너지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봅시다. 여기서 요만큼 갔다 오는 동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가 구해지겠죠. 그러니까 여기 높이가 지금 나와 있지 않으니까 P에서 시작해서 R 갔다가 다시 Q에서 또 시작해서 R 갔다가 다시 Q로 돌아올 때 위치 에너지는 똑같으니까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이 바로 이 감소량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 구간은 보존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의 역학적 에너지, 그 다음에 갔다 왔을 때 여기 도달했을 때 역학적 에너지는, 자, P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에서 이렇게 갔다 오는 동안 요만큼 감소하죠. 따라서 여기 도달할 때는 여기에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만큼 없어지고 나오겠죠. 즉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즉 이렇게 해봅시다. 같은 높이에 대해서 위치 에너지를 신경 안 쓰기 위해서입니다. 운동 에너지 변화는 바로 운동 마찰력이 한 일의 한 일과 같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마찰력이 한 일은 2분의 1 m 변화량이니까 Q부터 보면 VQ가 나중 속도가 4죠. 내려왔을 때 4제곱 빼기 그 다음 Q에서 처음 속도가 8이죠. 이거의 값은 2분의 1의 M VP prime 내려왔을 때 속도에다가 처음 속도 제곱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이거를 풀면, 그대로 풀면 이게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24줄이 되고 이것이 바로 역학적 에너지의 감소량이 되고 운동 마찰력이 한 일의 양이 됩니다. 자, 이거를 여기에 대입을 해서 VP prime을 풀면, 계산을 해보면 11 메타 per sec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 24줄 디귿 맞는 말이고 P에서의 내려갈 때 속력 11도 맞는 말이 됩니다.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이상입니다.